안녕하세요. 여러분의 마음 건강을 챙겨드리는 다우서 네임 컨설팅 네임닥터 김지환입니다. 평안히 잘 계셨죠? 혹시 어제 소식 들으셨나요? 연예계에 마음 건강 주의보가 발령됐다고 합니다. 우울증, 공황장애, 대인기피증을 앓고 있는 연예인들이 상당히 많다고 합니다. 정신과에 상담을 받으시는 분들도 많고 약물 치료를 받으시는 분들도 많다고 합니다. 이 화면에 화려하게 보이는 분들이 우리가 볼 때는 모두 행복해 보였던 모습들인데 마음의 병들이 많으셨던 것 같습니다. 그렇게 많은 인기와 부와 명예를 얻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마음의 병을 앓고 있다는 게 참 안타깝습니다. 오늘은 특별히 동명이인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름이 같은 사람들은 어떤 삶을 살고 또 어떤 에너지를 가지고 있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어느 곳에서도 들어보실 수 없는 내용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 좋아요 누르시고 시작하겠습니다. 지금 BTS급의 많은 인기와 사랑을 받고 있는 미스터 트롯 시즌1의 임영웅 씨와 불타는 트롯맨에 참가했던 황영웅 씨, 이 두 사람은 이름이 같죠. 어떤 에너지를 가지고 있길래 현재는 이렇게 많은 차이가 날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임영웅, 91년 6월 16일생입니다. 이름이 불릴 때 나오는 그 소리를 숫자로 코딩하면 404433 282211이라는 주파수를 갖습니다. 황영웅, 94년 10월 28일생, 마찬가지로 이름이 불릴 때 나오는 소리를 숫자로 코딩하면 887788 221122라는 주파수를 갖습니다. 이 두 사람은 같은 이름을 사용하고 있습니다. 영웅이라는 뜻 참 좋죠. 임영웅 씨는 영웅시대라는 팬클럽도 있으시고요. 현재로는 BTS급처럼 임영웅 씨는 가는 곳마다 임영웅 효과를 나타낼 정도로 많은 분들의 사랑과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사람이 잘 될 때 그리고 잘할 때는 모릅니다. 이렇게 임영웅 씨가 잘 되고 있을 때는 한없이 잘 될 거라고 생각이 들지만 이 이름을 들여다보면 우려되는 점이 있습니다. 이 두 사람의 이름에 가장 많이 보이는 글자는 이응과 히읗입니다. 에너지가 과한 것은 균형이 깨지기 때문에 좋다고만 볼 수가 없습니다. 좋을 때는 아주 좋을 수 있고 힘들 때는 급격하게 안 좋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극과 극을 달릴 수 있는 이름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임영웅 씨가 어떤 부분을 조심해야 되고 황영웅 씨는 어떤 이름을 가지고 있는지 좀 더 자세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연예인들이 지금 마음건강주의보가 내리신 대부분의 연예인들은 이름의 코어값이 3과 4이신 분들이 많습니다. 이 코어값 3과 4는 아주 감수성이 예민하고 외롭고 고독한 이름이기 때문에 마음의 병을 앓을 수 있는 확률이 높습니다. 우리나라의 30% 이상, 이스라엘 사람들의 30% 이상이 코어값이 3과 4입니다. 그래서 마음의 병을 앓고 계신 분이 그만큼 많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임영웅 씨의 성을 제외한 이름의 첫 글자인 코어값은 4입니다. 이 4가 임영웅 씨는 이름 속에 4와 3이 이렇게 많습니다. 그러니까 아주 감수성이 뛰어난 이름인 것입니다. 그래서 임영웅 씨가 노래를 부르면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줄 수 있는 이름입니다. 이 이름은 측은지심이 강해서 불쌍히 여기는 마음이 상당히 뛰어납니다. 본인이 그런 에너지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위로를 줄 수 있는 에너지를 발산하는 것입니다. 근데 정작 본인은 이 2와 1은 나를 의미하는데 나를 챙기기는 어렵습니다. 임영웅 씨, 저도 응원하고 많은 분들이 응원하고 있지만 저는 우려되고 걱정되는 점이 있어서 다시 한번 당부드리겠습니다. 이 이름은 고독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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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독한 이름이기 때문에 많은 사람들이 무대 위에서의 임영웅 씨의 노래를 들으면서 감동과 위로를 받지만 본인 스스로의 뻥 뚫린 가슴을 채울 수 있는 시간을 꼭 가지셔야 됩니다. 몸 건강뿐만이 아니라 마음 건강을 꼭 챙기셔야 됩니다. 바쁜 일정 가운데에서도 내 마음을 챙길 수 있는 시간을 임영웅 씨가 반드시 가져서 균형적인 삶을 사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사실 저는 상당히 걱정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불면증이 생길 수도 있고요. 무슨 일이든 완벽하게 처리해야 되기 때문에 아주 예민할 수 있습니다. 마음이 쉴 수 없는 이름이라고도 저는 보여집니다. 그래서 자기 자신을 채울 수 있는 시간 꼭 가져야 된다. 팬 여러분들도 임영웅 씨가 항상 리프레시하고 자신을 재충전할 수 있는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시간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황영웅 씨 이름도 보겠습니다. 이 위에 보이는 숫자는 다 8과 7이고 밑에 보이는 숫자는 다 2와 1입니다. 편중되어 있고 집중되어 있고 과다한 에너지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 이름은 자존심 덩어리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이 이름에 임영웅 씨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 중에서 빠져있는 에너지는 3과 4라는 에너지입니다. 이 3과 4는 감수성, 판단력이라는 의미도 가지고 있는데 황영웅 씨의 코어 값은 7입니다. 이 7은 내가 남자답고 장부의 역할을 할 수 있고 예전으로 치면 장수가 칼을 휘둘리는 모습과 같습니다. 근데 이 3과 4라는 숫자가 없으면 내가 내린 판단에 대한 후회가 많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자세히는 모르겠지만 황영웅 씨는 본인의 과거에 대한 잘못에 대해서 아주 많은 후회를 할 수가 있습니다. 특히나 이 이름에 술이 작용을 하면 이 이름, 8과 7은 피나 혈액을 얘기하는데 내 감정 컨트롤을 할 수가 없게 됩니다. 그래서 황영웅 씨는 술을 입에 대는 게 인생이 망가지게 되는 원인이 될 수가 있습니다. 기분파 그리고 감정 컨트롤이 안 되는 이름에 빠져있는 에너지들이 3, 4, 5, 6, 9, 0이라는 게 빠져 있습니다. 이게 바로 컨트롤할 수 있는 브레이크 같은 역할을 하는 것이 5, 6이고 내가 분석적으로 판단하는 것은 9와 0이라는 에너지인데 3, 4, 5, 6, 9, 0이란 에너지가 이 황영웅이란 이름에는 빠져있기 때문에 내가 감정적으로 영웅 심리를 가지고 했던 행동들이 나중에는 아주 후회 막심한 일로 돌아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황영웅 씨는 본인의 마음 컨트롤을 잘 해야 되고 이 이름도 자존심이 강하고 누구에게 인정받고 스포트라이트 받고 하는 것들을 좋아하는 이름이지만 자기의 입과 자기의 마음과 행동을 컨트롤하기는 쉽지가 않아 보입니다. 할머니께서 영웅이란 이름을 지어주셔서 이번에 불타는 트롯맨의 영웅이란 이름으로 출전을 하게 되면서 미스터 트롯에서 진을 차지했던 임영웅 씨와 오버랩이 되면서 처음부터 주목을 받았지만 과거사 논란으로 중도에 하차하고 말았습니다. 그렇다고 황영웅 씨가 이름을 예명을 쓰거나 개명을 해서 참석을 했으면 달라졌을까 하는 의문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연예인들은 본명이 아닌 예명을 사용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그럴 때는 본명의 장점이 강점으로 나올 수 있는 예명을 사용하는 게 좋고, 부족하고 염려되는 부분을 보완할 수 있는 예명을 사용하는 게 중요합니다. 내가 스타이고 잘 나갈 땐 모르지만 연예인들은 인기를 쌓기는 정말 힘들지만 무너지는 거는 한순간입니다. 본인의 마음 건강을 챙기지 못한 상황에서, 뻥 뚫린 공허한 상태에서 자신의 마음을 유지하지 못하는 상황에서는 약물을 의존하기도 하는 연예인들을 우리는 지금 왕왕 보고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많은 분들에게 본인이 에너지를 쏟아서 사랑과 감동을 주지만 본인 자신을 챙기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어느새 본인 스스로도 모르는 사이에 본인의 마음이 병들고 있었던 것입니다. 연예인이라는 직업이 화려해 보이지만 무대 뒤에, 화면 뒤에서의 모습이 아주 중요합니다. 어른들이 말씀하시는 대로 평범하게 편안한 아름다운 건강한 가정을 이루면서 균형 잡힌 삶을 사는 게 중요하고, 연예인도 하나의 직업일 뿐입니다. 본인들의 삶에 균형과 조화가 잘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임영웅과 황영웅의 이름 속에 있는 부분들을 분석해서 알려드린 것 뿐이니까 험담이나 비방은 자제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어른이 되어 주시고요. 이름도 마음이 아픈 이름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모두 다 누구나 할 것 없이 마음의 병 하나쯤은 안고 살고 있습니다. 그게 강하게 나타나기도 하고 아니면 본인이 누르는 힘이 강해서 누르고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이 주변에 따뜻한 말 한마디 해주실 수 있는 좋은 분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임영웅 씨는 이 4와 3은 인내심과 자제력이 강한 이름이지만 이 이름이 만약에 폭발을 하게 되면 활화산처럼 폭발할 수 있는 에너지도 가지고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임영웅 씨를 좋아하시고 응원하시고 저도 임영웅 씨 노래를 들을 때마다 상당히 위로가 되는데 완벽한 존재인 사람은 없습니다. 임영웅 씨 위해 주시는 많은 분들이 임영웅 씨도 본인의 마음 건강을 잘 챙겼으면 좋겠다. 이 이름은 고독하고 고독하고 고독한 이름이라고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황영웅 씨가 정말 본인의 젊었을 때의 과오를 뉘우치고 새롭게 거듭날 수 있으면 좋겠지만 사람이 그렇게 쉽게 바뀌지는 않습니다. 부단한 노력과 많은 노력으로 본인이 정말 새로운 사람으로 꼭 거듭나서 인정받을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고요. 본인이 타고난 달란트인 노래를 통해서 요번에 불타는 트롯맨을 통해서 인정받고 많은 분들에게 사랑을 받았던 것처럼 본인보다 더 힘든 사람을 위로해 줄 수 있는 사람이 됐으면 좋겠고, 본인에게 빠져있는 에너지를 보충하려면 과한 에너지는 덜어내는데 정말 많은 노력을 해야 되고 없는 에너지를 채우는데 또한 많은 노력을 해야 됩니다. 이름은 조화와 균형 잡힌 이름이 중요합니다. 다우서 네임 컨설팅에서는 이름의 조화와 균형을 가장 우선시합니다. 여러분에게 건강한 이름을 지어드리도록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내가 앞으로 연예인이 되거나 연예계에 진출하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이름의 조화와 균형이 중요하다는 것을 명심하시고요. 그런 예명을 쓰시거나 또 그런 이름으로 개명하는 게 중요합니다. 이름은 그 사람의 정체성이고 그 사람의 성향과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장점, 단점이 담겨져 있는 인생의 로드맵입니다. 이름보다 더 중요한 건 내 마음을 다스릴 수 있어야 합니다. 연예계에만 마음건강주의보가 발령된 것이 아니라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가족들도 우리의 주변에도 마음이 아프신 분들이 참 많습니다. 여러분의 따뜻한 말 한마디가 중요한 시기인 것 같습니다. 많은 분들에게 위로와 사랑의 말을 아낌없이 해주시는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제 영상이 재밌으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내 이름이 아픈 이름인지 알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상담을 예약해 주시면 순차적으로 상담 안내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여러분의 이름 건강을 끝까지 책임지는 네임닥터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모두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